안녕하세요. 체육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온라인 체육 수업으로 스포츠맨십 이야기 이 탄입니다. 오늘의 수업은 스포츠맨십 두 번째 이야기 이천십팔 아시안게임 한국 펜싱 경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이천십팔 자카르타 아시안게임 펜싱 샤브르 결승전에서 우리나라 선수들이 금메달을 두고 만났는데요. 구본길 선수의 아시안게임 삼 연패라는 타이틀과 오상욱 선수의 군면제가 결정되는 첫 금메달 경기인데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렇다면 구본길의 삼 연패!
뺐어요. 예, 구본길 삼 연패예요.
만나서 구본길 선수가 뭐라고 했어요? 이렇게 안아주기도 하고.
단체전 때 꼭 잘해서 금메달 이렇게 걸어준다고.
제 인생의 모든 걸 쏟아부어서 후배에게 더 좋은 길을 열어주고 싶습니다.
두 점 차 이상으로는 벌어지지 않고 있고 세 번의 동점 이후에는 한 점 차 상황에서 두 점 차 됐다가 다시 한 점 차. 이제 일 분간 휴식 시간이 주어지겠습니다. 코치 한 분이 이제 왔다 갔다 하는군요. 예.
네, 그렇죠.
<laughs> 우리 선수들끼리.
얼마나 얼마나 보기 좋아요. 사이좋게 물도 <laughs> 나눠서 마실 수 있고 하나 갖다가
뭘 별 조언은 필요가 없겠죠, 지금 상황은요.
필요 없죠.
예. 한번 멈춰 이후에 구본길 정확하게.
아, 예. 네, 맞고 재차 맞고 찌르죠.
예.
이번에는 구본길 선수가 공격을 잡았는데 좀 여유를 부렸어요.
오상욱이 구본길 선수가 예.
네, 길게 들어오는 동작을 알았죠.
맞꽃!
아, 이번에 막
이번엔 구본길이 때렸습니다.
아,
자, 포효하는 오상욱 다시 앞서 나갑니다.
네. 아, 이번에는 졌어요. 오상욱 선수가 졌어요.
런지가 통하지 않았습니다. 살짝 미끄러졌습니다.
예.
구본길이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보시면 먼저 나가요. 예.
네, 앞서 나가기 시작을 하는데 네, 다가갑니다.
이번에도 이겼어요. 아, 이번에는 오상욱 선수가 노렸어요.
오상욱 선수가 추격에 성공합니다.
예, 정확히 머리를 맞고 때렸어요. 예, 원포인트까지 가네요, 결국.
네,
<laughs> 기어코 원포인트까지 가요.
십사 대 십사. 이제 누구도 할 수 없습니다.
예.
새로운 챔피언이 탄생을 할지 갑니다.
와, 오상욱 선수. 예, 동시타고요.
십사 대 십사. 붙습니다.
예, 또 동시에요.
동시타. 공식적인 판정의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본길 선수는 오상욱 선수를 위로해주고 있고요.
예.
구본길 선수도 포효를 하지 않습니다.
대단했어요. 정말, 정말 대단한 선수예요.
예.
아, 자랑스럽습니다.
아, 오상욱 선수도 참 잘했네요.
예, 잘했어요. 그럼요. 서로 진짜 선의의 경쟁을 했어요.
예.
또 저, 저 개인에 대한 삼 연패라는 기록도 있고 사실 후배에게는 더 좋은 기회였고 진짜 아직 후배에게는 한 번의 단체전의 기회가 있기 때문에 제 인생의 모든 걸 쏟아부어서 후배에게 더 좋은 길을 열어주고 싶습니다.
형이 굉장히 미안해하시는 것 같은데 그 괜찮다고 얘기해 주고 싶습니다. 어, 일단 형들한테 경험이라던가 노하우 같은 게 밀리기 때문에 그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뛰었는데 그래도 일 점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무승부 판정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죠. <laughs>
야속하지 않았어요, 형한테?
아, 네, 괜찮습니다. 단체전도 있고 단체전 때 또 금메달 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상욱 선수가 금메달을 따고 웃지도 못하고 단체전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 금메달을 꼭 따겠다고 다짐하는데 과연 약속을 지켰을까요?
아까 끝나고 만나서 구본길 선수가 뭐라고 했어요? 이렇게 껴 안아주기도 하고.
단체전 때 꼭 잘해서 금메달을 이렇게 걸어준다고.
제 인생의 모든 걸 쏟아부어서 후배에게 더 좋은 길을 열어주고 싶습니다.
일단 개인전에서 따지 못한 메달 따서 일단 좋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을 이렇게 아시안게임 금메달로 마무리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이제 동생들한테 고맙게 생각하고 저도 영광이라고 생각하고요. 앞으로 이 사브르의 이 지금 세계에서 정상인 이 분위기를 계속 이 멤버로서 계속 이끌어가길 바라고 어, 응원하겠습니다. 예.
네, 아, 먼저 제가 개인전에서 약속드렸던 금메달을 약속을 지킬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개인전에서 웃지 못했는데 지금, 지금 웃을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앞으로 후배들과 도쿄올림픽을 위해서 더 열심히 준비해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방송용으로요. 오상욱 선수랑 구본길 선수 가운데로 오셔가지고
그동안 마음고생 많았고 사실 개인전 끝나고 단체전 하기 전까지 제가 잠을 제대로 못 이뤘어요. 오늘부터는 이제 두 다리 뻗고 그래서 상욱이 때문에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짧은 영상이지만 잘 보셨나요? 영상을 보고 난 소감을 한 줄 댓글을 달아주세요. 수업을 마치기 전에 타바타 운동으로 체력을 길러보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스트레칭을 준비해 주세요. 준비됐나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Get ready. Three, two, one, go. Round one. Three, two, one, break. Three, two, one, go. Round two. Three, two, one, break. Good work. Three, two, one, go. Keep it up. Three, two, one, break.
When we can, we let the story begin. We're going out on our first date. You and me are thrifty, so go all you can eat. Fill up your bag and I fill up the plate.
Three, two, one, go. Round four. Three, two, one, break.
We talk for hours and hours about the sweet and the sour and how your family's doing okay.
Halfway.
And leaving, getting a taxi, kissing the backseat, tell the driver make the radio play.
Three, two, one, go.
And I'm singing like.
Round five.
Three, two, one, break.
I want your love, your love was handmade for somebody like me. Come on now, follow my lead. Come on now, follow my
Three, two, one, go. Round six. Three, two, one, break.
I'm in love with you.
Three, two, one, go. Don't quit. Three, two, one, break.
Come on, be my baby, come on. Come on, be my baby, come on.
Final round.
Come on, be my baby, come on. Come on now, follow my lead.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stop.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